날로 먹는 중국어 관용어편. 그렇죠. 일부러 소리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네.
관용어편, 관용어편 이렇게. <laughs> 이런 거 설마 공부하시는 거 아니죠? 방청객 공부? <laughs> 네, 얘는 어떻게 읽어요?
슝.
넝이라고 안 읽으시네요. 일단 수준이 되신다는 거. 넝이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이 넝. 제가 어떻게 했어요? 밑에 불이라고 그랬죠. 이거 지글지글지글지글 있는 거는 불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네.
웅자 아니에요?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곰이 불 위에서 능력을 보여주네. <laughs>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곰 웅자예요. 곰웅. 그 다음에 얘는 마오. 제가 이거 들어가면 짐승하고 상관있다고 그랬죠.
고양이.
그쵸? 고양이, 고양이. 그쵸? 熊猫가 뭐죠?
저기
팬더, 팬더, 그죠? 아이, 팬더 그러면 나이 드신 거예요. 어린애들은 다 판다라고 그러는데. 뭘 파냐? 맨날 이러는데, 판다. <laughs> 그래서 그 곰 고양이.
예.
고양이처럼 생긴 곰.
예.
네, 그래서 熊猫, 熊猫. 근데 팬더 눈? 이건 뭘까요? 팬더 눈? 팬더 눈? 분명히 이거는 그대로 표현하는 건 아니겠죠.
예.
네, 팬더 눈.
팬더 눈이 별로 안 좋잖아요.
별로 안 좋아요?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시커매가지고. 아니요, 그런 뜻은 아니에요. 팬더 눈 이렇게 시커매갖고 이렇게. 걔는 포인트가 그건데. 그 아세요? 팬더는 팬더가 평생 죽을 때까지 가지고 사는 그 이한이 뭔지 아세요? 아쉬움 막 이런 게 뭔지 아세요? 칼라 사진이 없다는 거. <laughs> 흑백만 있잖아요. 흑백. 뭐 이렇게. <laughs> 그죠? 그러면 팬다의 눈은 뭘까요? 팬다의 눈. 팬다의 눈.
진짜요?
팬다의 눈. 팬다의 눈. 눈은 눈이에요. 근데 어떤 눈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다크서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것도 모르면 또 다크서클 막 이런 거 중국 사람들 무조건 이해하지 말고요. 어떻게 해요? 熊猫眼. 다른 표현도 있어요. 근데 전 이 표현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팬더 눈. 외우기도 쉽잖아요. 그쵸? 야, 너 다크서클 내려앉았다. 야, 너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심하냐? 막 이런 말 할 때. 그래서 어떻게 해요? 熊猫眼. 어떻게 해요? 熊猫眼. 어떻게 해요? 熊猫眼. 이거 외우기 쉽네요. 그쵸? 어떻게 해요? 熊猫眼. 오랜만이네. 이렇게 쉬운 거. 어떻게 해요? 熊猫眼. 어떻게 해요? 熊猫眼. 그렇죠. 그러면 다크서클인데 요 며칠 계속 밤을 샜더니 다크서클이 생겼어. 요 며칠. 네, 这几天一直在 밤을 새우다. 아, 밤을 새우다 아직 안 배우셨군요. 아, 이게 5급에서 배우거든요. 熬夜, 熬夜. 네, 그 다음에요.
熬夜.
다크서클이 생겼어. 다크서클이 생겼어.
眼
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有라고 하신 거 너무 잘하셨어요. 네, 왜냐면 有 이거 여긴 지금 出를 썼는데요. 有라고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얘네는 이제 말투도 상관이 있고 얘네는 또 참 쓰는 걸 좋아하죠. 都 삐리릴러. 그래서 또 已经 같은 느낌으로 쓴 거예요. 이렇게 이미 생겼어. 우리는 굳이 별 필요 없는데 얘네는 都 많이 쓰죠. 그래서 都出 아니면 都有 해도 돼요. 都有熊猫眼了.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너무 잘하셨어요. 이 在를 하신 거 너무 잘하셨어요. 왜 在를 넣으셨어요?
현재 진행.
그렇죠. 요 며칠 계속 밤을 샜고 지금 그 밤새는 일이 끝나지 않은 느낌. 그렇죠. 어우, 좀 在할 때 깜짝 놀랐잖아요. 어우, 네, 너무 훌륭하셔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这几天一直在熬夜.
熬夜.
그 다음에요. 都出熊猫眼了. 그렇죠. 이제 좀 빨리 읽어볼까요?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그렇죠. 熬夜. 밤을 새다예요. 어떻게 해요? 熬夜. 어떻게 해요? 熬夜. 우리는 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밤을 새는데 중국어 공부하느라 맨날 밤새시잖아요.
중국 드라마.
아, 중국 드라마 보느라. 아, 그것도 괜찮아요. 드라마 보느라고 밤새워도 어쨌든 그것도 공부예요. 네, 드라마 보느라고 밤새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맨날 중국어 공부하느라고 밤새는 거예요. 네, 그래서 熬夜 어떻게 해요? 熬夜. 어느 누군가는 나이트 가서 춤추느라고 밤을 새기도 하고 <laughs> 그렇죠? 그게 뭐예요? 熬夜 어떻게 해요? 熬夜. 그죠? 나이트 가서 밤새도록 춤추는 사람 참 부러울 뿐이에요. 그 체력이 다 어디서 나오는지. <laughs> 전 체력이 없어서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요 며칠 어떻게 해요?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그래서 빨리요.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그렇죠. 안 보고요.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아, 틀릴 줄 알았더니 사시네요. 어떻게 해요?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그렇죠. 그 다음에요. 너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심한 거야? 우린 뭐라 그래요? 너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심하게 내려앉은 거야? 이런 말도 써요? 내려앉지 않은 사람?
내려앉은 거야.
그런 말 써요?
네.
아, 저 요즘에 혼동돼요. 이거 쓰는 말인가 안 쓰는 말인가. 그쵸? 네, 너 왜 이렇게 다크서클이 심한 거야?
你为什么?
네. 너 다크서클이, 너의 다크서클이 이렇게 끌어내면 더 좋죠. 걔를 빼내는. 你的熊猫眼. 왜 이렇게 우리 잘하는 거잖아요. 怎么怎么.
深
深이요? 깊을심? 아니, 그거 써도 돼요. 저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深도 쓸 수 있어요. 예, 써요, 써요, 써요. 깊을심. 짙은 거죠. 이게 다크서클이 깊게 내려앉은 거죠. 짙은 거죠. 짙은 거죠. 그러니까 심한 거 될 수 있죠. 厉害 해도 되겠네요. 厉害.
严重해도
심하다? 그것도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重. 이 重 자체가 무겁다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심한 것도 쓰거든요. 예. 그래서 과한 거, 심한 거 이런 것도 重을 쓰거든요. 그래서 你的熊猫眼怎么这么肿呢? 요 며칠 줄곧 밤을 새웠더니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좀 더 빨리. 这几天一直在熬夜，都出熊猫眼了. 아유, 빨리도 잘하시네요. 그러면 너 다크서클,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심한 거야? 你的熊猫眼怎么 그렇죠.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怎么这么肿呢? 이상하게 제가 칭찬을 하면 꼭 틀리더라고요. <laughs> 하지 말아야 돼서. <laughs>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你的熊猫眼怎么这么肿呢? 어떻게 해요? 你的熊猫眼怎么这么肿呢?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제가 평상시 수업할 때도 있잖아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칭찬하고 나면 꼭 다들 틀려요. 왜 그래도 격분해서 그런가? <laughs> 방심해서? 그럼 방심은 아니죠. 그건 맘 놓는 거니까. 걱정 안 하는 거죠. 네. 그 왜 그러죠? 뭐 제가 이렇게 저기 하면은 꼭 그러시더라고요. 칭찬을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어쨌든 <laughs> 잘하셨어요.